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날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이라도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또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듣기를 원합니다. 들을 귀가 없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없어서 듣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우리 십 절부터 이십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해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게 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 마음밭, 즉 씨를 뿌리는 자는 예수님이고 그 씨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뿌려지는 밭이 어떤 것인가? 나는 지금 어떤 밭인가? 그래서 내가 과연 열매를 맺고 있는 밭인가? 내가 좋은 밭인가? 아니면 좋지 않은 밭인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가지의 밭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밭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십사 절에 보니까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말씀을 뿌린다는 거죠. 말씀을 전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받게 되는 밭, 즉 땅이죠. 이 밭, 땅, 즉 우리들은 어떻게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살고 있는 것인가, 그걸 보는 겁니다. 네 종류의 밭이 나옵니다. 첫째는 길가에 뿌려진 말씀, 이런 표현입니다. 길가에 뿌려졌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길가에. 길가는 아주 단단합니다. 사람들이 계속 걸어가고 짐승도 가고 차도 지나가고 아스팔트와 같이 아주 단단한 것이 길가입니다. 길가에 뿌려지는 순간에는 그 길가에 뿌려지는 그 씨앗은 절대 싹을 틔우지 못합니다. 햇볕 때문에 죽기도 하고 또 새가 날아와서 또 먹기도 하고 그리고 밟아서 죽기도 하고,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굳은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또 예수님을 믿었으나 나중에 마음이 강팍해진 경우에는 한마디의 말씀도 들어가지 않는 것을 봅니다. 어떠한 말씀에도 마음도 귀도 눈도 관심이 없습니다. 아주 냉소적이고 그리고 무관심하고 이런 단계, 길가에 뿌려진 말씀이라는 겁니다. 마귀가 이 마음을 노략질한 거죠. 마귀가 이 마음을 밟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지나가고 수많은 차량이 지나가서 단단해진 땅처럼 마귀가 수없이 그, 그 마음밭을 밟고 지나갔기 때문에 정말 마음이 너무 강팍해져서, 마음이 너무 드라이해져서 어떠한 말씀도 받고자 하는 마음, 또 받아도 감동이 전혀 없는 마음, 그게 바로 길가에 뿌려진 씨앗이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돌밭에 뿌려진 씨입니다. 말씀이 돌밭에 뿌려졌습니다. 이 돌밭은 뿌리가 조금 내려있는 밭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은 어떤 의욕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clears throat> 십육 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뿌리가 아주 연약한 거죠. 그래서 뿌리가 없을 정도로 아주 연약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는 조금 반응을 합니다. 기대하는 것도 있고 또 말씀을 들으면 아 그렇지 기쁨도 있고, 그런데 이게 이 뿌리가 너무 연약해요.
아주 솜털처럼 나와 있는 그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말씀에 반응을 못하는 겁니다. 왜? 조금 하나님 말씀 들어볼까? 하나님 말씀 내가 좀 듣고 싶다. 그러다가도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올 때 그때 즉시 접습니다. 하나님 말씀 아무 소용없어. 왜냐면 그게 나한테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에게 있어서 이제는 그 전엔 약간의 의지가 있었는데 그런 것조차 이 환경의 어려움에 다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너무너무 연약한 상태인 거죠. 돌밭에 뿌려진 말씀, 씨는 바로 이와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상태에 있습니다. 도저히 열매가 맺혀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어, 말씀 좋네, 말씀 듣고 싶다, 나도 말씀 읽어야 되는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열매까지 못 맺습니다. 뿌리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 어려움이 오면 금방 넘어져 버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말씀입니다. 이 가시떨기는 뿌리가 내려져 있어요. 그 가시나무인 거죠. 뿌리가 이 밑에 내려져 있는 가시나무입니다. 그러니 이 앞에 길가나 돌밭에 비해서 훨씬 더 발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 말씀에 대한 어떤 드라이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말씀을 받을 때 감동도 있어요. 의지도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또 기쁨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뿌리는 있는데 이 문제는 세상적인 관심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좋고 그 말씀도 내 안에 꿈틀꿈틀 되는데 세상에 대한 욕망과 세상에 대한 관심과 내 세상에 대한 정욕에 대한 것들이 너무 나한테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십구 절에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좋지 않은 땅인 거죠. 첫 번째, 길가에 전혀 무덤, 무감각하고 때로는 아주 강팍해져 있는 것. 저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 두 번째, 돌밭에는 저는 말씀을 아, 좀 들으면 좋다, 말씀에 감동이 있다, 기쁨이 있다, 저는 거기까지 느낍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오거나 좀 환난이 오거나 좀 고난이 오면 저는 그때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말씀이 나를 승리하게 하는 그런 능력은 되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저는 말씀도 좋고 말씀에 의지도 하고 이 말씀을 따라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촉촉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무지 이 세상의 즐거움이나 이 세상의 성공이나 이 세상에 대한 것들을 놓지를 못하겠어요. 두 주인을 섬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열매를 못 맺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기 있는 건 아닙니까? 마지막 네 번째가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말 그대로 땅이 좋아요. 씨앗을 심는 족족 뿌리가 깊게 박히고 그러다 보니까 열매가 막 풍성하게 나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라. 우리는 단 두 배의 열매만 맺어도 야, 대단하다. 소득이 두 배야? 작년보다 두 배? 어, 다섯 배? 그런데 최소가 서른 배, 그리고 백 배. 이건 뭐 상상도 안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씨는 백 배까지도 낼 수 있는 굉장한 것인데 우리 마음밭이 준비 안 돼 있으면, 우리 마음밭이 강팍하면, 우리 마음밭이 세상에 눌려 있으면 열매를 못 맺어요. 말씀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이 지루해서가 아니에요. 이게 옛날에 쓰여진 말씀이라고 생각 아니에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결실을 못 맺고 있다는 것은 이 말씀을 받지 못하고 있는 좋은 땅이 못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어떤 상태로 있는지 오늘 하루 한번 진지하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열매가 있습니까? 말씀의 열매가 있습니까? 단 두 배, 세 배라도 열매가 있습니까? 변화가 있습니까? 새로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마음은 원이고 생각은 원인데 열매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까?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에 엎드려져 보시면서 나는 어떤 땅인가 바라보시며 만약에 좋은 땅이 아니라면 좋은 땅을 사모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좋은 땅 되기를 원합니다. 씨가 뿌려지면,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뿌려지면 생명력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기대합니다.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